늑대. 친구들 안녕. 어서 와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친구는 많은 오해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친구예요.
오해 때문에 괴롭다고요? 그런 친구라면 꼭 만나서 오해를 풀어야죠.
네, 맞아요. 그럼 이 세상에 진정한 리더십을 가진 늑대 친구를 만나볼게요. 안녕 친구들, 나야 늑대. 오늘 난 친구들에게 오해를 풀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어.
무슨 오해가 있는데 내가 다 들어줄게.
솔직히 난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무슨 나쁜 행동만 하면 늑대 같다고 얘기를 하고 어른들이 나쁜 남자를 보고 늑대 같은 남자라고 하잖아. 이건 너무 잘못된 생각이야.
그래? 나도 그런 얘기 많이 들은 것 같아.
그렇지? 하지만 난 평생 한 여자만 바라보는 지고지순한 순정파라고. 난 한 암컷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면 그 암컷과 함께 평생을 살아가고 육아에도 적극 참여하는 자상한 남편이자 아빠라고.
정말? 늑대는 그냥 마구 난폭하고 무서운 줄만 알았는데.
늑대들은 무리의 동의를 얻어 리더가 선택되고 선택된 리더는 난폭함과 힘이 아닌 지혜와 유머로 무리를 이끌어가요. 맞아. 힘으로만 싸우는 건 아무런 도움이 안 되거든. 모두 다 힘이 센데 싸우고 뒹군다고 1등, 2등이 가려지고 그 녀석의 말을 들어야 한다면 우린 매일 으르렁거리겠지. 늑대는 무리를 지어 생활하면서 사냥을 할 때에도 서로 협동하고 전략을 짤 수 있는 아주 지혜로운 친구예요. 어때? 우리에 대한 오해가 조금은 풀렸니?
응, 난 매번 무서운 늑대에 대한 이야기만 듣다가 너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네가 참 대단한 친구라고 생각돼.
우리도 늑대 친구처럼 힘이 아닌 포용과 유머로 다른 친구들을 대하는 진정한 리더십을 가진 친구로 자라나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늑대.